시아시아 이번에 원신 6.2버전 세 번째 달 신규 캐릭터로 두린과 함께 야호다가 공개가 되는데요. 둘 다 잼민이 젠순이 체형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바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야, 일러스트 진짜 이쁘게 잘 뽑혔습니다. 와. 악령 하스라크의 숙적이자 운명을 거역하는 짐승이여, 나의 왼쪽 눈을 실타래처럼 뒤얽힌 인과 꿰뚫어 보았노라. 이 세계에 나타난 새로운 존재는 멸망을 향해 나아가는 수많은 우주를 가로지르리라. 그리고 마침내 종말의 심판이 내려지는 성스러운 순간 운명으로 이어진 대적자에게 다시금 그 금단의 이름을 선포할지니. 그러니까 아가씨가 말씀하시고자 한 것은 아니 간두죠. 단죄의 학년 피슬과 그의 충실한 대서기가 오즈가 이런 멘트를 남기네요. <laughs> 층은 꺼지지 않는 불, 마녀 M의 펜 끝에서 탄생한 욕이죠. 5.8 버전에서 알베도가 꼬마 두린과 악령 두린의 신장으로 탄생을 시킨 새로운 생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의 눈은 불원소입니다. 운명의 자리는 정령자리, 드래곤답게 정령자리로 들어가 있네요. 5.3 버전 마비카 이후에 1년 만에 나오는 불원소 캐릭터죠. 와, 진짜 기대가 됩니다. 두린이 이번 메인 스토리에서 등장을 했는데요. 모델링이 너무 기깔나게 잘 나왔습니다. 스킬 자체도 잘 뽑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다만 포지션이 어떻게 될지 그게 많이 궁금해지거든요. on-field 딜러로 나올지 off-field 서포트로 나올지는 엄청 궁금하지만 그건 추후에 더 공개되면 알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다음 신규 캐릭터는 야호다입니다. 야호다가 이번 메인 스토리 1막부터 3막까지 여러 표정을 보여줘서 인기가 진짜 많았거든요. 다른 캐릭터에 비해 야호다가 표정 변화를 정말 많이 보여줬거든요. 귀여운 표정을 많이 보여주다 보니까 저희 매니저님이 야호다가 귀엽다면서 홀딱 반하셔가지고 어떻게든 뽑겠다고 아무튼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럼 소개문도 한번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계속 곁에서 손을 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어제는 잠들기까지 걸린 시간이 그저께보다 더 길더군요. 그 점을 고려하여 이번에는 다른 수면 유도법인 포옹을 시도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이님님도 그쪽을 더 마음에 들어 하시더군요. 네, 그럼 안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호다님. 조금은 유머 감각이 생긴 강철 로봇 이네파. 아이노가 이네파 기능에 유머 감각을 넣었는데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할 말이 없어지더라고요. 차라리 그냥 얻는 게 이네파한테 낫지 않을까 하는데요. 뭐 이네파가 유머 감각이 필요하다고 해서 아이노가 그 유머 감각을 넣은 기능이지만요. <laughs> 호칭은 바람을 묻는 그림자입니다. 네페르가 운명하는 비밀의 집에 하나뿐인 전직원이죠. 신의 눈은 바람원소고요.
운명의 자리는 딸기자리입니다. 딸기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별자리가 그대로 딸기 모양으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랠리를 공격을 맞는다고 스킬을 메인 스토리에서 보여줬는데 연두색 이펙트가 나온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바람원소로 나오겠구나 했는데 그게 맞았네요. 자세한 스킬은 지금으로서 할 수 없지만 6.2버전 특별방송에서 두린과 함께 공개되는 거 보면 될 것 같아요. 야호다도 모델링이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 엄청 잘 뽑혔다고 표정 변화도 많아서 무조건 얘는 데리고 와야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달 버전에서의 마신임무도 엄청 기대가 됩니다.